샬롬, 금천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 4월 10일 목요일 반샘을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1장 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오늘은 말세의 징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미선교회의 시한부 종말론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세기말 혼란을 틈타서 이장림이라고 하는 사람이 1992년 10월 28일 휴거할 것이라고 주장하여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킨 종교 사기 사건입니다. 맹신도들은 일상에서 이탈합니다. 집 팔고, 밭 팔고, 학교 때려치고, 직장 때려치고, 종말과 휴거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92년 10월 28일 자정, 그렇게 다미선교회에서 휴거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그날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시한부 종말을 이용하여 이장림을 비롯한 많은 다미선교회 목사들이 사기를 친 것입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검색하면 그때 그 장면들이 있습니다. 많은 가정들이 이 사건으로 파탄이 났고 참 여러 가지 사회적인 파장을 낳은 사건입니다. 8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여러분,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하고 특정 날짜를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는 사이비 종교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날은 절대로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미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8절에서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이 미혹의 헬라어 어근을 살펴보면 방황하게 하다, 길을 잃게 하다, 속이다 라는 뜻입니다. 미혹은 단순한 정보의 착오가 아닙니다. 신앙의 방향을 잃게 만들고 방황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종말의 시대에 가장 큰 적은 진리를 가장한 거짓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분별해야 합니다. 요즘 이단 그리고 사이비 종교들이 너무나도 활개칩니다. 이제는 대놓고 포교 활동을 합니다. 지하철역 근처에 가보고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이단들이 테이블 깔아놓고 굉장히 전도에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대학가에도 침투합니다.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 등으로 대학생들을 이단으로 데려갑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 이 말세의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함으로 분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미혹당하고 길을 잃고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의 뿌리를 잘 내려서 이 마지막 때에 스스로 예수라고 얘기하고 시한부 종말의 날짜를 이야기하면서 주장하는 그 이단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10절부터는 우리에게 익숙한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습니다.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너무나 익숙한 뉴스에서 자주 보는 장면들이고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서 예수님의 재림이 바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말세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예수님의 예언은 AD 70년 예루살렘이 멸망하며 성전이 무너진 것은 물론이거니와 예수님의 재림 이전까지의 말세의 기간과 재림으로 이루어질 종말에 대한 예언이 겹치는 복합적인 예언입니다. 즉, 단편적인 현상을 보고 종말이 임했다고 성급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졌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았습니다. 대지진이 일어났다라고 해서 예수님이 곧 오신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분별해야 하고, 아, 내가 지금 말세의 시대에 살고 있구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깨달아질 때 우리는 말씀에 더 깊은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한 것은 이 말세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세의 시대에 우리가 이 시대의 흐름을 분별하고 깨어 기도하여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함으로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시대가 어려워졌을 때 갑자기 어떤 한 사람에게 능력이 임해서 영웅이 탄생한다기보다 원래부터 영웅적인 면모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태평할 때는 그것이 잘 부각되지 않다가 시대가 어려워지니 그 영웅적인 면모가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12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도에게 환난과 박해가 올 것을 예고합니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성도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는 때입니다. 그래서 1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고난과 박해는 증인에게 기회가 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드러낼 수 있는 통로입니다. 난세의 영웅이 나는 것처럼 박해에 진짜 성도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빛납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도를 하나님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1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말할 내용도 알려주시고 말할 타이밍도 알려주시고 힘도 주실 것이라 약속합니다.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보호하실 것입니다. 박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오해와 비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우리는 결코 우연에 맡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해도 여전히 복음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말세는 끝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말세의 징조들을 보면서 시대를 분별하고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기도로 깨어 준비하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말세, 종말, 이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이 시대를 분별하여서 성도로서 고난과 어려움과 박해가 찾아오더라도 그때가 도리어 하나님의 복음을 더 드러낼 수 있는 기회라 여기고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성도로서 잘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말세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그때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말세의 징조들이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 말세의 시대에 미혹되지 않게 늘 말씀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우리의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어려울수록, 고난이 찾아올수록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더욱 밝게 빛날 줄로 믿습니다. 박해와 고난은 성도로서의 삶이 오히려 더 드러나 하나님의 복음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로 삼아 성도로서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